자, 가.
간다.
고고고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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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제발. 오.
어, 씨.
오.
어, 없어졌어. 어, 씨.
뭐가 없어졌어.
해줘요.
이거 왜 혼자 빨리 혼자 빼고 있어?
아,
아, 그래서 결국 그 튕겨가지고 님들이랑 다시 받았는데 없어졌단 말이야. 음.
와, 야 잠깐만.
나 에테리아 공도 썼는데, 씨. 이 극악무도한 자식들.
언제 넘어가냐? 진짜 하루 종일 때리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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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빠르다, 빨라, 빨라,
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,
빨라, 빨라.
뭐야, 뭐야, 뭐야.
개빨라, 개빨라. 오.
오, 조질 뻔했다.
늦어지는
나 혼자 넘어가졌어.
바로 bind 할게요.
Bind 했어요, 제가.
아, 오케이.
부모님 다시 주불이에요?
아니요.
음, 무슨 소리야? <laughs> 갑자기.
아, 그냥 물어보.
나 완전 슬프니까 말하지 마.
<laughs>
나 무릉하다 자살할 뻔했으니까.
뭔 소리야, 자살했잖아.
아.
나로 무릉도 아니고.
아, 하나, 하나, 하나.
어, 발판 한 개, 발판 한 개.
오, 점프, 점프. 와,
아,
아!
선생님.
아, 무적기, 무적기, 무적기.
아, 제발 미친놈아.
에테리얼, 에테리얼. 씨발, 에테리얼 썼는데 왜 죽는데?
넘어갔다. 어, 안 넘어갔냐, 지금? 아, 좀, 좀, 뒤져, 좀.
야, 이 병신 같은 수새끼.
바로, 바로 되는 거 아니야.
음, 바로 분발할게, 그냥.
그래.
이거는.
없어졌냐? 걸렸다. 아, 진짜 뒤, 와! 씨.
어?
아, 아파.
아, 진짜. 이걸 이렇게 민다고?
아, 안 걸려 뒤지겠네.
아,
어,
아,
아니, 눌렀잖아, Ethereal Form.
방금 날아가서 그거 맞았어.
저, 형,
셀포리님 쪽으로 저게 안 돼, 안 닿았어.
천천히 해야겠구만.
그럼 아니다, 보스 좀 애매한.
뭐가?
이제 난 보스 이번 주 다 간 거지.
그럼, 그지? 루시드 할 거야.
저기 하루도 안 했잖아.
아,
아, 맞네.
근데 그거 여왕님 있을 때
여기 발판
이거 맨
성님 때
하나 있,
왼쪽, 맨 왼쪽 하나.
나중에 얘기할게.
아, 잠깐만. 아니겠지? 어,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.
이모 스프 얼마나 남았어?
저 일 분.
일 분 오케이. 이거 기다렸다 그럼 스프,
어, 올라가.
없어요.
스프 돌면은 쓸게.
네. 쉘 없다고?
어, 없어요. 썼어요, 아까.
없어, 없어. 아, 채팅창 내려놔요.
스프 사십 초.
네.
와, 지옥이다, 진짜 지옥이야.
아, 제발, 제발. 아이고, 씨.
예,
아니, 잠시만요.
야, 태훈이 이백오십오 언제 찍냐?
태훈이?
제가 이백오십오 했으면 준더 갔을 거 아니야. 가만 생각.
태훈이한테 그런 걸 바라지 마.
맞아. 하겠냐? 일 년 더 걸리겠다.
오늘 이미 솔랭하고 있는 거에서 끝났어.
아,
아침부터 하시죠.
저 오 초?
데카 했을 때, 어,
아침에, 응.
뭐야, 쉘 있는 건가? 있네, 쉘 있네. 저 이거 바로 저거 가능.
이거 스프 돌았지?
네.
아, 씨발, 에테리얼 폼 끝나자마자 갑자기
Bind 쓸게.
네.
보라고치가 딱 뜨네.
아니, bind 들어갔어, bind 들어갔어.
한 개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왜 나와, 왜 나와, 왜 나와?
아, 진짜. 지랄하는 아,
아, 선 넘냐, 진짜?
기분 나빠졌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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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왜 계속 아까부터 하나만 나와.
아, 두 개, 두 개.
그게 아니야?
두 개인데 왜?
아,
하나 같은 두 개.
진짜. 개열받네.
홈런.
맨날.
호영이 펫 되게 기모영 이름 순서대로 잘 다닌다.
<laughs> 아, 극혐이네, 진짜. 아직도 반피나 남았냐. 와, 조졌다.
아, 한, 내가 부쉈어, 하나.
오, 이걸 사나?
으, 드르륵.
아, 태양님. 태양 때문에 부채 안 보여.
어차피 님은 셀 씌워드렸어요.
아, 그러네. 아, 말을 해줘야죠.
알아서 잘 보라고. 뭔데?
와, 아니, 진짜 앵간히 좀 해라.
아, 개오반데.
아니, 발판이 다섯 개인데 여기 발판 위에서 죽는다고?
내려오자마자.
나 그, 밀치면서 태양에 딜 세 번 들어왔어. 큰일 났네.
왜 못 깰 것 같지?
데카 한 개 남았는데.
저 두 개 나왔어요.
이거 일단 bind 되거든?
저 스프
야, 아니, 태양에 다 타고 죽으면은,
아,
<laughs> 세노님 나갔는데? 오, 있네?
<laughs> 나 아직 두 개 남았거든.
스프 얼마나 남았어?
스프 일 분이요.
응.
뭐야, 나 프리저 눌렀는데 왜 프리저 적용이 안 되냐?
조졌다. 조졌어.
아, 서운하게 하네, 진짜.
망했다. 인생이 망했다.
조졌다, 조졌어.
아, 수 지옥이다, 진짜. 아, 지랄하지 마.
조졌다, 조졌다.
남은 데카 두 개로 충분히 할 수 있어.
분명 데카 아까 세 개였는데 왜 갑자기 한 개가 된 거지?
아니, 왜 이렇게 빨리 나와, 또.
와, 진짜.
미리 점프 안 했으면 죽었는데요?
이거 왠지, 그니까.
십사 초 스프.
오케이.
해도 들어갔어요.
해도요? 네. 해도 들어왔네요. 저 스프 온.
오케이, 잠깐만. Bind 쓸게.
네.
Bind 썼어? 썼어, 썼어.
아, 나 프레이 기대해달라고.
전기줄.
음, 가려했다.
오, 딜 잘 들어가긴 하는데. 오.
뭐, 스프 꺼지면 얘기 좀 해줘.
네. 스프 십칠 초 남았어. 안 나오는데요, 근데? 뭐하냐, 진짜.
스프 꺼져야.
선 넘지 마. 어?
잠깐, 발판 끝에 하나, 가운데 하나.
와우. 스프 꺼졌어요.
오케이.
아, 졸렸다.
잠깐만,
어, 쓸,
구체, 구체, 구체.
잠깐만, 잠깐만.
님만 받음.
살려줘. 뭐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. 아.
부정인가.
오른쪽. 밀치는 거 조심. 일단 최대한 살아보자.
와.
어, 나 해도 어디 갔냐?
이거 bind 되는데 bind 한번 쓸까?
네네네네. 지금 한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스프는 그냥 돌면 쓸 수 있거든요. 개수랑 달라가지고.
오케이.
어, 나 왜 죽었어?
왜?
아, 데카 끝났다고. 아, 짜증나. 인생 너무 허무하다.
와, 이거 지, 지옥이다, 지옥이야. 스프 오십 초.
좀 많이 떨어지나 보다.
오십 초만 버, 오십 초만 버텨주세요. 와, 아, 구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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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체! 태양, 태양, 태양. 와, 구체 태양. 구체 태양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와, 태양 미친놈인가 봐. 태양 졸라 커.
와, 해도 덕분에 살았다. 아, 뒤질 뻔했네.
와, 드랍은 아, 그냥 빼, 그냥 아끼면 안 되겠다.
잠깐만, 잠깐만.
어, 왼쪽에서 어그로 빠는 중.
아, 프리드, 프리드 사 스택인데 이거 살 수 있나, 이거?
와, 죽겠는데요. 제발. 저, 저 이거 스프 곧 돌아요. 이거 스프만 돌면 잡을 수 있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
스프 돌 때쯤에 풀 것 같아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 씨발.
제발, 제발.
아, 내 분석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제발, 제발, 제발.
어, 전기줄, 전기줄.
와, 고사일생 터졌어.
이거, 이거 저 잡을게요, 이거.
와.
오케이, 오케이.
조심, 조심. 지금, 지금 bind 안 되겠죠?
어, 아직 저항. 십 초? 십 초 정도.
이십이 초, 이십이 초죠.
오케이.
아, 좀.
와, 프리드 육 스택. 아, 편안, 씨발.
어, 왼쪽 하나.
일단 최대한 딜해볼게.
네. 안 나온대, 이거.
이제 bind, bind 돌거든?
어, 그럼 해주세요.
Bind 썼어, bind 썼어.
잡았다, 잡았다. 와.
와, 진짜 존나 힘들다.
와, 진짜 개빡세다.
<laughs> 아, 진짜.